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공승연이고요. 이 친구는
저는 배우 지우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데리고 나온 친구는 이 친구는 만두라는 친구고요. 오늘 보니까 원래 되게 약간 낯가림도 심한데 오늘 약간 기분이 되게 좋은가 봐요. 그래서 약간 붙임성도 오늘 좋고 되게 잘 뛰어다니고 있어요. 만두에게 아직 가족이 없어서 이렇게 착한 만두를 가족으로 받아주실 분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희는요, 저희 보호소의 최강 인싸? <laughs> 그리고 이 친구는 항상 하얗고 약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 약간 트리트먼트 한 것처럼 항상 새하얀 털을 자랑하는 친구입니다. 정말 목욕을 안 해도 이 친구는 정말 항상 깔끔한 <laughs> 친구고, 그리고 가장 인싸다 보니까 사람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네, 그리고 이렇게 예쁜데 아직 가족이 없어요. 그래서 좋은 가족분들이 나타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그래도 과자가 지금 왔는데 이렇게 셋이 같이 지내고 있어요. 이 친구 이름은 과자고요. 이 친구도 정말 인싸의 기질을 타고났고 사람도 너무 좋아하고 이름이 과자인 만큼 오늘 과자를 정말 많이 먹었거든요.
안녕하세요. 배우 정지윤입니다. 2년 동안 봉사 다니면서 만났던 제 메이트가 이제 독일로 7월에 가게 됐는데 너무너무 기뻐요.
안녕.
소친이에서 도토리로 바뀌었는데요. 도토리처럼 예쁜 친구들 너무 안성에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김소라입니다. 여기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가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예쁜 아이들의 가족이 되어주세요. 그치, 랑카야. 안녕.
아, 감사해요. 그치? 얘 이름은 감사해요. 아니, 이를 보면은 아직 애기야. 좋은 집에 입양 가면 좋겠어요. 너무 예뻐요. 순하고 착해요. 아, 예뻐! 아, 예뻐.
안녕하세요. 배우 지영산.
황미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여기 지금 안고 있는 강아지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베르디입니다.
베르디입니다. 아, 여러분 너무 예쁘죠? 예쁜 가족을 찾고 있습니다. 베르디 너무 사랑스럽고요. 장점 첫인상이 어땠나요?
일단 성격이 너무 좋아요. 활발하고 또 이렇게 사람 품에 안겨 있는 걸 좋아하고 낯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되게 얌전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사람을 귀찮게 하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사랑스럽게 이렇게 안겨 있으면, 안아 있으면 본인도 아마 위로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예쁜 베르디입니다.
네, 베르디도 PR해. <laughs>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laughs> 예쁘게 봐주세요.
많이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립입니다. 이 친구는 엄지고요. 이 친구가 좋은 곳으로 좋은 분들과 좋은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안녕. 엄지, 저기 봐봐. 예쁘죠? 너무 귀엽고 순한 친구예요. 안녕. 싫대, 싫대.
안녕하세요. 배우 고원입니다. 네, 오늘 안성 평강공주보호소에 봉사활동 왔는데요.
앉아야지.
오늘 그네라는 친구랑 같이 산책을 하고 있었어요. 네, 그네 너무 착하고 이쁜 아이니까 가족으로 맞이해 주실 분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네, 그냥 그네 같이 입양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김가영입니다. 우리 친구 이름은 푸딩이고요. 너무 사교성도 좋고 밥도 잘 먹고 간식도 잘 먹고 산책도 잘해요. 좋은 곳에 입양 가도 이제 또 잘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좋은 가족들 얼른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산책 갈까?
안녕! 안녕하세요. 방송인 서진영입니다. 제가 블루엔젤 봉사단 이렇게 나오면서 여러 애기들을 정말 많이 보거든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딱 하나 있어요. 이렇게 예쁘고 사랑스러운 애들을 보면서 한번 상처를 받았던 아이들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곳에 와가지고 입양도 하고 이 아이들이 보호를 받아야 되는데 끝까지 행복하게 꼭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오셔서 꼭 참여해 주시길 바랄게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김소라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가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예쁜 아이들의 가족이 되어주세요. <laughs> 옳지. 봐봐. 손, 손. 아직 몰라. 너도 말해봐. 자, 아까 가족이 되어주세요. <laughs>
예, 안성 평강공주 보호소입니다. 오늘 내추럴발란스 블루엔젤 봉사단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저희 견사 대청소도 해주시고 또 쓰레기 주변 환경 정리, 풀도 다 정리해 주시고 오후에는 우리 아이들 산책도 하고 여러분들이 도와줘서 많은 일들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다음에도 또 이런 좋은 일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